이 시간은 요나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하면 불순종의 대명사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학생들도 잘 알 정도로 비교적 익숙한 책입니다. 그렇다면 요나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이 순종하라, 요나처럼 불순종하면 벌받는다, 이런 교훈을 주기 위해서 것일까요? 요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통치기간 중에 활동한 선지자였습니다. 이때는 앗수르가 갓 세워지고 국가의 체제를 정비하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요나를 통한 이방 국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구원을 얻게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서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부분 일 장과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소명을 거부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를 통해 다시 생존하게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인 삼 장에서 사 장까지에서는 재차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요나가 니느웨를 회개하라고 선포함으로 니느웨가 구원을 얻게 되는 과정입니다. 요나서의 중심점은 요나도 니느웨도 큰 물고기도 박넝쿨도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단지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요나서의 전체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고 불순종할 때 폭풍을 일으키시고 큰 물고기를 준비하여 요나를 구출하시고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요나의 선포를 통하여 진로의 손길을 보리하시고 마지막으로 박넝쿨과 벌레와 뜨거운 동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법으로 요나를 교훈하고 계십니다. 요나는 조연으로 등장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이야기가 힘있고 강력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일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서의 주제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선교의 사명, 즉 이방인의 구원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인간의 책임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람들이 성경의 역사성을 무시하고 곧장 본문에 뛰어들기 때문입니다. 즉 성경을 구속사의 관점에서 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나서의 주제는 회개를 촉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왜 요나는 이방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첫 번째 선교 명령에 불순종했을까요? 그것은 요나가 원수인 나라 곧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나와 요나 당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니느웨가 구원받기보다는 멸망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선민 이스라엘만 사랑하고 이방인을 미워하시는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요나의 생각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된 선민 의식, 배타적 민족주의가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런 배타적인 민족주의에 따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시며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뿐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요나는 이방인 니느웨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상상할 수도 없었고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도망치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심으로 니느웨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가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것일까요? 요나서의 일 차 독자는 누구였다고 생각됩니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은 요나서의 내용이 물론 니느웨에 관한 것이지만은 그렇더라도 니느웨 사람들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나서의 중심적인 내용인 마음이 완악하고 패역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저 이방인 성 니느웨를 보라. 저 이방인들은 요나의 경고를 듣고 회개하고 구원받았다. 이제 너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용서해 주실 것이되 그렇지 아니하면 멸망받고야 말 것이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즉 니느웨가 구원받은 것을 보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시기나게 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삼 장 구 절을 보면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실까 이렇게 생각하고 짐승까지 다 금식하며 회개하였다 했습니다. 그러자 십 절에서는 하나님은 그들의 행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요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중심입니다. 요나서 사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은 요엘서에도 증거되고 있는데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오래 참으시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기록하셔서 성경에 포함시켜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즉 요나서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바로 요나 사건을 표적으로 해서 주님께서 이루실 일을 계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셔서 표적을 삼으신 것 같이 니느웨를 표적으로 삼아 오고 오는 세대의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최후 심판의 모형으로 주어졌듯이 니느웨 사건도 최후 심판 때 왜 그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받게 되었는가를 예표로 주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북이스라엘은 니느웨 사건을 통해서 회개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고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를 정죄하리라고 하신 말씀처럼 바로 이스라엘은 앗수르를 통해서 약 오십 년 후에 멸망받고 말았던 것입니다. 또한 남유다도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다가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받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요나서를 통해서 주님의 부활 사건은 요나의 표적보다도 더 큰 표적으로 계시되어 있습니다. 이 표적을 보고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지 아니한다면 그들에게 더 보여줄 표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요나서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복음 전파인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요나서 이 장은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이 사건을 단순한 육체적인 문제로만 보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 장 오 절을 보면 물이 나를 둘렀을 때 영원까지 하였사오며 라고 영적 문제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니, 이 말은 단순한 큰 물고기 뱃속에 갇혀있는 묘사를 넘어서 주님의 무덤을 큰 돌로 굳게 막고 인봉한 장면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나 육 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음이라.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증언하는 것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요나의 기도는 구절에 보니까 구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나이다. 이 말로 어, 마치고 있는데 이것은 성경의 대주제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회개해야 하는가? 제일 먼저 요나 자신이 회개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신과 불순종입니다. 요나서에서 풍랑도 물고기도 박넝쿨도 심지어 벌레도 순종하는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은 말씀에 불순종하여 반대 방향으로 도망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회개할 자는 선지자로 부름받은 요나 자신입니다. 두 번째로 회개할 사람, 자들은 니느웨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기뻐하십니다. 요나도 회개했고 니느웨도 회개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요나서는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하지 아니하는 말로 끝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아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니느웨보다도 이스라엘을 더 아끼셨습니다. 아모스서 삼 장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곧 이스라엘만을 알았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서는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니느웨의 표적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다가 멸망받았습니다. 오늘도 우리들, 우리들로 하여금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